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청와대를 용산으로 옮기겠다, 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발표 내용을 간단하게 전해드리고, 자, 이 논란에서 이제 벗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으로서 얻은 거는 무엇이고 잃은 것은 무엇이냐, 뭐 이런 거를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광화문 청사, 광화문 대통령 시대에 약속을 했는데 그것이 역대 대통령들도 계속해서 어, 지키려고 했지만 경호 등 뭐 심각한 문제점 때문에 불가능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그러나 용산의 경우에는 이미 국방부 신청사가 있고 거기에 합참이 있고, 어, 그래서 연합사가 이미 평택으로 옮겼기 때문에 그 여유 공간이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로 들어가는 것은 비용이나 이런 것들로 별 문제가 없다. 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나와 있는 그 청와대 이전 티에프, 어, 여기에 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와대를, 그러니까 청와대를 대통령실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그리고 그 대-, 현재의 국방부 장관실 뭐 십 개 층이라고 합니다. 이 십 개 층을 국방부 장관실이 이 층에 있는데 아마도 거기를 대통령 집무실로 쓰고요. 그리고 같은 층에 뭐 비서실장실, 안보실장실, 그 다음에 정무 공보 기능 뭐 이런 것들을 두고 일 층에 프레스룸을 두고, 그러니까 프레스룸과, 그러니까 기자실과 대통령실이 일, 이 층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이고, 그 이거는 이제 모델이 미국 그 백악관의 웨스트 윙과 이, 이스트 윙이 있는데, 웨스트 윙에, 윙에 보면은 뭐 오벌 오피스, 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러니까 대통령실, 부통령실, 국가안보보좌관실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몰려 있는 것과 같은 시스템으로 만들겠다, 뭐 이런 거고요. 지금 보니까 뭐 청와대, 아니 그 국방부 청사 뭐 거기에 여러 가지 뭐 그림 이런 걸 그려 가지고 나와서 그걸 가지고 설명을 하네요. 자, 그래서 이제 청와대 티에프가 당선인한테 보고한 걸 보면, 관저는 이제 용산 가족공원 부지와 가까운 국방부 청사 남쪽에다가 신축을 한다. 아, 그리고 그동안에는 한남동의 육군참모총장 공관을 이용한다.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어제 윤석열 당선인이 외교부 청사하고 국방부 청사 두 곳을 다 이제 답사를 했었죠. 그리고서 내린 결론이라고 합니다. 아, 뭐 그러니까 뭐 이거야 뭐 이제 그 완성된 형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용산으로 들어가는데, 가는데 거기에서 이제 현재 이제 주한미군 기지는 옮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조속히 옮겨서 거기다가 국민공원, 어, 이걸 짓겠다. 아, 지금 조감도를 설명하고 있군요. 어, 짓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무 서두르는 것 아니냐 하는 비판이 있는 것 잘 안다. 그러나 일단 들어가면 제왕적 대통령의 상징이 되는, 어, 그런 청와대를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충분한 검토를 통해서, 어, 청와대로 들어가기 전에, 음, 용산 이전을 밝히고, 그 다음에 오월 십일 본인의 취임식입니다. 취임식 날 청와대를 본관과 녹지원, 상춘재 등등 주요 시설들을 국민한테 개방하겠다. 지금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까지 당선이 확정되고 난 뒤에 열흘 만에 나온 얘기입니다. 이 열흘 만에 나온 얘기 득실, 우선 첫 번째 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얻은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청와대라고 한다면 제왕적 대통령의 상징이죠. 그 상징을 무너뜨리겠다 그래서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열겠다고 윤석열 후보가 약속한 공약을 일단은 청와대를 국민한테 돌려주겠다는 거는 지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상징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공약의 절반 이상을 지키는 것이죠. 청와대를 돌려주겠다는 게 이제 주요 업무고, 그 다음에 광화문 대통령 시대다. 그거는 지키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용산공원, 이제 미군 기지가 다 그 이전을 해서요. 그게 완성이 된다면 용산에 대통령실이 있고 용산 가족공원이 있어서 일반 국민 누구나 그 용산 가족공원에 가서 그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됩니다. 이 얘기는 결국 대통령실과 인근, 그, 아니, 그러니까 인근뿐만 아니고 국민들의 거리가 가까워진다. 이거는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열겠다는 취지하고도 맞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역시, 어? 청와대가 구중궁궐이다 하는 그런 이미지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레스룸도 일 층에 두고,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 집무실은 이 층에 있으니까 그 물리적 공간도 훨씬 더 가깝게 해서 국민과의 소통 이미지 또는 대통령과 참모들의 그 물리적 공간, 이걸 축소함으로써 그 소통 이미지를 강화한다. 뭐 이런 것도 상당한 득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집무실하고 비서동 간의 거리, 이거는 현재 청와대는 한 오백 미터쯤 떨어져 있는데 이거는 뭐 바로 그냥 일, 이 층 내지는 같은 층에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 업무의 효율성도 높아진다. 이것 또한 대단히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그 잃은 것, 이것을 따지고 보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광화문 대통령 시대라는 게 가지고 있는 상징성, 이걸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건 오늘 뭐 기자회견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걸 지키지 못하는 이유는 경호 등 뭐 여러 가지의 심각한 문제점이 있고, 거기서 또 특별히 얘기하는 건 시민들의 불편을 얘기하더군요. 그러니까 경호를 강화하면 시민들이 그만큼 불편해진다. 그러면 또 소통이 멀어지는 것 아니냐, 어, 하는 부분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광화문 대통령 시대가 된다고 한다면 기존 청와대 뭐 지하 벙커라든가 뭐 이런 시설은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청와대를 온전히 국민들 앞에 돌려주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 아, 또 이런 설명도 했습니다. 뭐 그것도 일리는 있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화문 대통령 시대라는 약속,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봤기 때문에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여는 것이 청와대를 국민들한테 돌려주겠다는 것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윤 당선인은 그렇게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용산으로 대통령 집무실을 옮기겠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절반쯤은 이제 공약을 지키지 못하는 이런 셈이 된 것이죠. 어떤 실무적인 뭐 이런 이유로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좀 이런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은 당선 후 지금 십 일이 지났죠. 용산이냐 광화문이냐 뭐 이걸 가지고 사실은 불필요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왜 제가 이걸 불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광화, 저 청와대 이전이라는 게요, 이번에 처음 난 얘기가 아닙니다. 디제이 때부터 있었습니다. 이십 년이 넘었죠. 그러니까 장단점은 이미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더군다나 오 년 전에 유홍준 전 문화재청장이 이 청와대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차례 뭐 답사도 하고 연구도 하고 그래서 결론을 이전 불가로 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문재인 대통령 정부는 광화문으로의 이전 문제만 얘기를 했지 다른 후보지에 대해서는 아마 뭐 미처 생각을 못했는지 뭐 하여튼 그거는 검토를 하지 않고 다시 그냥 청와대로 들어가서 오 년이 지금 다 지나가는 지금까지 못 나왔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당선인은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 어, 이런 그 어떤 경험적 교훈 이런 것 때문에 들어가지 않고 오월 십일 날 자기 취임과 동시에 청와대 한 발짝도 들여놓, 들여놓지 않겠다. 어, 이걸 지금 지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십 일간의 광화문이냐 용산이냐는 것이 사실은 불필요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십 년 전부터 검토 결과는 다 나와 있습니다. 장단점도 다 나와 있고요. 결국은 선택의 문제였다. 그러면 곧바로 이런 문제 십 일간 뭐 야당이 뭐, 뭐 엄청나게 비용을 부풀려서 어쩌고 얘기하는 거, 이런 거 불필요했던 거죠. 쓸데없는 것이었습니다.
결단을 하면 되는 거였는데 십 일씩이나 끌었다 하는 부분이 이제 잃은 점이다. 이걸로 인해서 또 국론도 분열됐다. 상당수의 그 국민들이요, 아이고 그 왜 뭐 일조 원 든다면서 뭐 쓸데없는 일 왜 괜히 하느냐, 뭐 이런 지적을 하는 국민들도 윤석열 당선인을 찍은 사람 중에서도 제법 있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논쟁을 축소, 단축하거나 아니면 없는 일로 할 수도 있었는데 에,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이 또 잃은 것으로 꼽힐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뭐 어찌 보면 소모, 소모적 논쟁이죠. 어, 그리고 광화문 대통령 시대 공약을 했을 때 이미 검토를 했을 텐데 왜 십 일간 이렇게 그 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어서 문제를 일으켰느냐 하는 부분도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도 뭐 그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국방부를 합참으로 이전하는데 지금 국방부 청사가 사실상 국방부 합참이 청, 거기에 청사가 두 개입니다. 국방부 청사를 이쪽 합참으로 이전하는데 백십팔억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야당에서 얘기하는 일조 원 어쩌고는 이거를 국방부를 다 딴 곳으로 이동하고 이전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간접 비용 정도까지도 다 했을 때 얘기입니다. 음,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거는 일종의 백년지대계와 관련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의 제왕적 대통령의 상징인 청와대를 다른 곳으로 이전하는 거는 후임 정부들도 계속 거기 가서 대통령 직무를 하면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정권이 바뀔 때마다 청와대 이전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백년대계를 위해서는 충분히 결단 내릴 수 있는 대목이고, 그 다음에 기존 청와대를 국민한테 돌려주는 거, 그거에 비용적 가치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뭐 거의 상쇄되고 어 뭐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지금 뭐 비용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 비서실로 뭐 사용하게 되고 이런 것들도 리모델링하고 이런데 뭐 이백오십이억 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 저쪽에 뭐 국방부를 합참 현재 청사로 이동하는데 뭐 백십팔억, 이백오십이억, 그러면 뭐 당초에 김은혜 당선인 대변인이 오백억 정도를 얘기했는데 아마 뭐 그 정도면 될 것 아닌가. 물론 간접 비용까지 합치면 훨씬 더 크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청와대를 국민한테 돌려주는 비, 근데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 이것까지 따지면 음, 그러면 뭐 그냥 상쇄되고 남을 정도 아닌가. 그 다음에 이제 간접 비용, 이거는 결국 이 옮긴다는 것이 백년지 대계니까 음, 이 백년지 대계로서 충분히 국민 여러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뭐 그 정도고요. 자, 그렇게 이제 이것이 결국 얻은 것과 잃은 것, 저의 분석이고, 저는 사실은, 사실은 득실보다, 이 저희가 따지고 있는 득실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다고 봅니다. 그거는 바로 이렇게 대통령 집무실을 현재 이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기면서, 음? 이건 물리적 이동입니다. 심리적 이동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건물 이렇게 배치해놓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국민과의 소통, 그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아니 우리 그런 약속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문재인 대통령 그 후보 시절에 국민과 소통을 강화하겠다 그러면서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얘기했고요. 그러면서 수시로 기자들과 만나겠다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일반 국민들과도 수시로 거리에서도 만나고 시장에서도 만나겠다고 약속한 거 기억나시죠? 단 한 번이라도 그렇게 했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뭐 불통 이 공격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으면서도 박근혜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이나 대국민 기자회견 이거 별 차이 없습니다. 디제이와 노무현 수백 번, 백, 임기 중에 백오십 회 이제 뭐 기자와 만나고 간담회를 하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다 합쳐서 열 번이 안 됩니다. 그것도 뭐 국민과의 대화, 그 국민과의 대화는 뭐 거의 방송사와 뭐 짜고 쳤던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약속을 지킨 것이 없다. 국민과의 소통이라는 측면에서 라고 본다면, 자, 윤석열 당선인은 지금 뭐 시민 불편 얘기를 해가면서 하여튼 국민과의 소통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자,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기는 것 뭐 좋습니다. 그건 뭐 대통령의 결단으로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약속한 국민과의 소통 문제, 이거는 공간을 옮기는 것 그 이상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된다. 결국 지금 소통 얘기를 계속했던 이런 부분에 관해서 윤석열 당선인이 이 의지 못지않게 지키려는 생각, 실천, 이것이 훨씬 중요하다. 그렇게 본다면, 자, 오월 십일 날 청와대로 이제 개방됩니다. 지금 윤석열 당선인 약속대로. 그럼 거기에 가서 이제 국민들이 뭐 청와대가 어떻게 생겼는가, 뭐 이런 부분이 이제 그 확인하고 휴식 공간으로 이렇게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국민들이 윤석열 오월 십일 이후에는 대통령이니까 대통령한테 바라는 부분은 국민과의 소통, 이거는 뭐 국민과의 직접 소통도 있을 것이고 간접 소통은 결국 기자들과 만나는 거겠죠. 그런 부분 약속, 이거를 지금 뭐 지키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말이 아니고 실천으로 지키려는 노력, 이렇게 되면 적어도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지키지는 못했지만 광화문 대통령 시대가 상징하는 국민과의 소통, 이 부분은 지킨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뭐 그 부분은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죠. 그런 점으로 본다면 지금 자 아마 본인이 그런 의지를 담아서 어 지금 직접 어 이게 인수위원회가 생기고 나서 첫 번째 기자회견입니다. 어 그 기자회견을 본인이 직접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여기까지는 일단 상당히 긍정적인 의미로 보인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도보다는 사람이 중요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결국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국민과의 소통을 위해서 청와대와 청와대를 옮기겠다. 음, 뭐 이렇게 약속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소통을 위한 제도적 장치, 기구 뭐 이런 것들도 지금 그 천명을 했는데 오월 십일 대통령이 된 이후부터는 이 부분을 실천하는 모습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켜볼 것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